안녕하세요. KB손해보험 목포 남악지점 김성두입니다. 처서가 지나고 아침 공기에 가을이 묻어납니다. 조금 선선해진 바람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도 여유롭고 풍성해지시길 바랍니다. 9월 둘째 주 화요일 따뜻한 차 한 잔처럼 편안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올해로 보험업에 종사한 지 20년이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보험일을 꿈꾸지는 않았습니다. 몇 차례 사업 실패를 겪고 조선소에서 일하던 중 큰 사고를 당할 뻔하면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안전하고 오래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제게 다가온 것이 바로 보험회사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오히려 체육관을 운영하는 꿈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오픈하지 않은 것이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출산율이 떨어지고 아이들이 줄어드는 현실 속에서 인구 문제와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체육관 같은 업종은 지금도 치열한 경쟁 속에서 폐업이 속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사라는 것은 유동인구, 입지, 시장성 등 수많은 요소가 맞아야 돌아갑니다. 하지만 보험 설계사라는 일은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특별한 투자 비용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보험 설계사 일을 하면서 느낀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출퇴근이 자유롭다. 자기 관리만 잘하면 가족과의 시간, 개인의 시간을 훨씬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고소득이 가능하다. 저는 처음에 경력자의 월 1천만 원 급여를 듣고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목표를 적어두고 꾸준히 활동하다 보니 어느덧 제 통장에도 월 1천만 원이 찍히는 날이 오더군요. 나도 할 수 있구나 하는 희망과 성취감이 제 삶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투자 비용이 들지 않는다. 다른 자영업처럼 수천만 원을 들여 가게를 차릴 필요가 없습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성실함만 있으면 누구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유롭다는 말은 동시에 스스로를 관리해야 한다는 책임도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 바로 이 일의 매력입니다. 보험 설계사 일을 하면서 정말 보람을 느낄 때는 제가 판매한 보험이 어느 날 누군가의 삶을 지켜주는 순간입니다. 갑작스러운 사고와 질병 앞에서 고객이 경제적 도움을 받으며 선생님 덕분에 위기를 넘겼습니다 라고 인사할 때 이 일의 가치와 보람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지금은 제 딸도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막 1년 차인데 어느덧 저보다 더 열심히 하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 이 직업은 정말 누구나 해볼 만한 일이다라는 확신이 듭니다. 여러분도 지금 새로운 일을 찾고 계신다면 늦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누구나 도전할 수 있고 누구나 성과를 낼 수 있는 이 일에 한번 용기를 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고 삶을 지키는 가치 있는 일입니다. 저와 함께 월 1천, 연봉 1억의 목표에 도전해보시길 응원합니다. 이 영상은 특정 직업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단지 제가 경험한 삶의 이야기이고 개인적인 생각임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앞으로도 최신 보험 정보와 생생한 경험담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